안녕하세요. 저는 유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I'm 유겸. It's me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왕. 네, 접니다. 네, 유겸입니다. 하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예요. Hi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i. 안녕하세요. 저 바닷가에 왔어요.
Hi.
네, 저 미국 왔어요. 오, 저기. How are you? I'm good. 안녕, 여러분. Hello. Hello, guys. 안녕하세요. 여러분. 저 자연 속이에요, 여러분.
와, 야, 야하다.
유겸카. Yo. Yo. 여러분. 안녕.
네, 여러분, 유겸입니다. <laughs> 아, hi. 오늘 머리 좀 괜찮지 않아요? Hi. Hi, baby. 안녕. Hello. Hi. Hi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Hi, guys. 우리 아가새 보고 싶어가지고. Hey. Hi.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. 저 티켓팅 JJ 프로젝트 티켓팅 실패했어요. <laughs>
저 또 금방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갑니다. 저는 가보겠습니다. Bye. 안녕. 바이바이. 저는 가볼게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안녕. 바이바이. 안녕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보고 싶어요, 저도.
바이바이.
안녕.
저는 가볼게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안녕.
안녕.
Peace, peace.
안녕.
바이바이. 바이바이.